안녕하세요. 그 15주차 기말 과제 시험에 대해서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15주차는 동영상이 원래 뭐 관람하는 그런 거나 수업이 있었는데 없어도 된답니다. 15주차는 저희가 그 기말 과제로 제출하시면 되고요. 저 기말 과제는 정확히 내일 시험이잖아요. 그러니까 25일 2시부터 5시까지 시험을 보는데, 요의 작품에 대해서 우리 중간 과제랑 똑같다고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중간 시험이랑. 전체적으로 완성도, 전체적인 저 작품의 완성도를 먼저 보고요. 그 다음에 성실성, 얼마나 성실하게 그 작품에 임했느냐. 지금 이 작품은 2D여도 상관이 없고 3D여도 상관이 없습니다. 2D, 3D 상관없이 제출하시면 되겠고요. 말 그대로 창의성. 그러니까 똑같이 모작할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리고 어느 정도의 3D를 하시는 분은 모작을 하더라도 그 뒷부분에 안 보이는 부분을 얼마나 디테일하게 설명을 하고 얼마나 표현을 했는지, 원화도 얼마나 디테일하게 표현하고 얼마나 창의성 있게 했는지를 요거 세 가지를 보고 점수를 매기도록 하겠습니다. 기말과제, 중간과제의 점수가 높기 때문에 좀 신경을 써서 하시고요. 2시부터 5시까지 하지만 뭐 컴퓨터가 안 되는 부분도 있고 또 힘들어하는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기말과제 걷는 거는 밤 12시부터 아마 25일 밤 12시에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밴드에 댓글에 기말과제 올려주시면 되겠고요. 밤 12시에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여러분 하셔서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좀 부족하다 하시는 분은 미리 시작하셔서 지금부터 완성도 해도 뭐 틀릴 수 없는 거죠. 시간은 정해져 있지만 그래도 여러분 부족한 친구는 미리 하셔서 작품의 완성도나 성실성, 창의성에서 좋은 점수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번 코로나 사태로 점수가 상대평가가 아니라 절대평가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출석 잘 하시고 과제 잘 내시고 하시는 분에게는 성적을 어느 정도 잘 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A 정해져 있고 B 정해져 있고 그게 없거든요. 이번엔 저기 코로나 때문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제출하시고 그리고 시험이나 과제 다 제출하신 분에게는 좋은 점수가 갈 거라는 거, 그리고 출석 같은 것만 잘 해주시면 되고요. 우리 출석 마감은 27일 12시까지는 출석입니다. 기존에도 안 했던 거나 뭐 과제 안 한 거 다 있으시면은 27일, 그러니까 토요일 12시까지는 모든 거를 완료하셔야 됩니다. 그 뒤로는 이제 출석이 안 돼요. 그러니까 출석 기존에 빠진 거 있으신 분은 지금이라도 빨리 출석을 다 하셔서 완료하도록 하시고요. 지금이라도 만약에 15주차에 15개 파일이겠죠? 우리가 한 주마다 하나씩 이미지를 올렸잖아요. 그죠? 14주만 안 했습니다. 14주만 감상했어요. 그리고 15주차는 기말이 되겠죠? 기말에서 그러니까 총 14장의 이미지가 되겠네요. 그죠? 밴드에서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에 본인이 올린 거 밴드에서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에 폴더를 만들어서 이렇게 1주차, 뭐 2주차, 그리고 7주차는 중간고사죠. 그리고 15주차는 기말고사, 이런 식으로 해서 14개의 이미지를 다운받으셔서 압축을 하십시오. 압축을 하시는데 압축 폴더명은 본인 이름 언더바 학번을 쓰십시오.
학번을 쓰셔서 얘를 이렇게 압축하셔서, 압축은 rzip 쓰시면 되겠죠? 압축하기 하셔서 요거를 어디로 보내시냐? 제 메일 yat@naver.com으로, yat@naver.com으로, 요것도 마찬가지로 27일 12시까지, 27일 12시까지, 그러니까 토요일까지죠. 토요일 밤 늦게까지 과제 제출을 마무리하시면, 전체 과제, 전체를 제출하시면 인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좀 빼먹은 거, 뭐 13주나 뭐 이제 빼먹은 거 있으신 분들도 지금이라도 빨리 아예 안 나시면 제가 점수가 드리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만 하시면 출석 인정과 동시에 과제 제출한 걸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는 좀 늦으신 분은 지금 얼마 안 남았죠. 이렇게 4일 동안 기존에 안 낸 거. 그러니까 어느 정도 내기만 하세요. 그러면 어느 정도 점수는 드릴게요. 근데 아예 안 내신 분에 대해서는 점수를 드리기가 힘들고요. 내신 분들에서 점수를 드리고 또 그중에 제일 잘하는 분들에 대해서 높은 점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는 지금이라도 빼먹으신 분들은 뭐 부지런히 하시면 성적이 아예 안 나가진 않습니다. 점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27, 12일까지 출석하고 과제 제출, 우리 15개, 14개 파일 제출하시고요. 그리고 기말 과제 시험은 25일 12시까지 밴드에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이해하셨죠? 요건 기말 과제. 그죠? 요거는 여지까지 한 거 다 제출. 요 내용이고요. 예, 이해하셨죠? 그리고 기말 과제까지 포함해서 14개 파일을 요 네이버 메일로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공지했고요. 이제 거의 끝났습니다. 이제 이번 학기는 끝났고, 아마 다음 학기는 이제 대면이 될 것 같은데, 이제 그것도 이제 또 코로나 사태가 또 악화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대면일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제가 뭐 어떻게 장담을 해드릴 수는 없어요. 잘 알다시피 이게 뭐 거의 천재지변이잖아요. 저도 이런 건 처음 경험해봐서, 그래도 여러분 한 학기 동안 잘 버티셨고, 마지막까지 마무리, 27일까지 마무리 잘 하시면 제가 성적 잘 드리고, 2학기 때는 대면 수업해서 저희가 부족한 부분 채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 방학 때 잘 보내시고요. 요거 마무리까지 딱 27일까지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27일 밤까지 제출하신 분에 한해서 출석이나 과제 체크 하는 거니까 그거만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건강하시고 여러분 2학기 때 뵐게요. 잘 마무리하십시오.